86년 9월에 화염병 투척 사건 때 제가 그때 직접 나서서 앞에 행동대원으로 나서가지고 그때 안타깝게도 한 분이 좀 희생당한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그때부터 제가 88년까지 수배 생활을 했습니다. 저희가 고인숙 송고문 타격투쟁에 했던 이후로 저희 학생운동의 가장 중대한 위기 상황이었습니다. 사실 20명이 넘는 그 조직원들이 거의 그 수배 생활을 했고 16명이 구속된 그 상당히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목포대 학생운동이 이제 괴멸될 얘기가 있었고요. 사실상 어려웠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다시 그걸 회복하기 위해서 학생운동 조직을 다시 새롭게 꾸려나가고, 이거 대중적인 총학생회를 우리가 장악해야만이 되겠다 싶어서 87년도 학생회장을 저희가 원하는 그 학생운동 후보를 내세워서 당선을 시켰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총학생회하고 별도로 움직였거든요. 그래서 그 투이가 움직였고, 총학생회는 목포 지역 사회운동단체 국본, 목포 국본 목포시 아마 지부였던가, 아무튼 그 사회운동 시민사회하고 총학생회하고 결합을 하면서 오픈된 공간에서는 총학생회가 관여를 하고 투쟁을 해 나가면서 주로 그 저변에서 실적으로 목포대 학생운동을 조직을 움직이는 반반투라는 투위에서 6월항쟁의 그 중심에 서서 싸움을 투쟁을 해 나갔습니다. 이게 그때 당시에 87년도까지는 비합 언더가 학생운동의 어떤 주류로서 강한 분위기가 형성됐던 시기고, 그 언더의 영향력들이 전체적인 어떤 대중적인 영향력과 이제 결합이 되면서 상당한 폭발력을 형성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버스를 많이 협조를 해주셨습니다. 학교에서 상당히 우호적으로 그때 당시에 스쿨버스를 대절을 한 두세 대를 대절을 해서 심지어 <laughs> 스쿨버스에다가 화염병까지 싣고 저희가 목포까지 오가는 초창기 때, 6월항쟁의 초창기 때 그렇게 했었는데 나중에는 협조를 받지를 못했죠. 박대경 열사는 개인적으로는 제 중학교 동창이고요. 그리고 이제 삼수를 해서 이제 학교를 들어왔거든요. 근데 학교에 들어오기 전에 목포에서 지역사회에서 나름 그 학습 조직을 통해서 학습을 한 상태에서 목대를 들어왔었고, 뭐 따로 학생운동을 하거나 그러지는 구체적으로 이렇게 조직적으로 하지는 않았던 분이었어요. 앞에서 시위하고 민주인본 뭐 외치면서 시위했을 때 같이 열심히 활동을 하지는 않았던 게 가장 가장 좀 저희가 마음에 좀 빚이 상당히 크고요. 그리고 그분이 주장했던 그 모든 거, 민주에 대한 갈망, 그리고 자주통일에 대한 열망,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한 해결 방법에 대한 어떤 모색, 그게 너무나 강했던 건데 저희가 같이 그 부분 함께 하지 못하고 그분의 아픔을 공유하지 못하고 그분이 그 상황까지 되게끔 했던 그런 일만의 그런 정서적 연대적 책임은 상당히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두고 사는 편입니다. 이제 수배생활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게 같이 활동했던 동지들이 이제 달려간다는 얘기였잖아요. 다 이제 경찰과 적들에 의해서 달려가고 스스로가 그때 투이가 뜨면은 정리하는 정리조가 있어서 저는 그 정리조에서 항상 빠졌어요. 그래서 정리조들이 항상 스스로 역전파출소를 타격하고 들어가고 제 발로 걸어서 들어가고, 그래서 한 명씩 한 명씩 구속되고 들어갈 때마다 가장 큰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제가 한 끼 보다가 몇 번을 제가 그때 당시 울었어요. 하고 항상 어떤 투쟁 현장에서 마지막까지 이제 저를 이제 쉽게 해서 두고 구속되고 달려가는 그런 경우를 많이 겪었기 때문에 지금도 그 부분에 대한 어떤 약간의 상당히 아픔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제 광주에서도 주로 도발을 많이 했습니다. 초창기 때 광주에서 주로 우리 학교 선배들이 광주 출신이 많아요. 남구 쪽에 있는 파출소 그 앞을 지나다가 우리들 세 명이 <laughs> 지나가는데 제가 의외로 좀 담력이 좀 있어요. 파출소 순경이 이제 앞에서 이제 두 명이 오는 거예요. 그 앞에서 우리 선배하고 만나기도 하고 이제 자취방에 이제 거기 가기도 가고 있는데 이제 오니까 두 사람은 겁을 먹고 튀어본 거예요. 사람이 아무리 수배를 당했어도 수배 전단 보고 알 수가 없잖아요. 도저히 그게 알 턱이 없죠. 근데 도망가고 저는 그냥 유유자적하니 웃으면서 걸어가고 둘이가 끝내가서 도망가다가 잡혀본 거예요. 갑자기 튀어보니까 이상하게 생각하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우리 그 동지 둘이가 구속되고 한 2년을 <laughs> 더 오랫동안 살았던 그때도 좀 미안하더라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그래서 저는 의외로 학생운동 하면서 이게 처음에 잡혔으면 상당히 오래 살았을 거예요. 제게 아, 내가 남아서 목포대 학생운동에서 역할들을 하라고 이렇게 남겨준 모양이다 해서 상당히 제가 그때 당시에는 죽음을 각오하고, 물론 다 그랬겠지만 그때 싸웠고, 그게 자랑스럽게 항상 생각하고 지금도 그 동지들하고 모임을 하고 제가 15년째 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가장 또 아쉽고 안타까운 것은 그때 당시에 열심히 활동하고 빵에서 생활했던 나온 우리 동지들이 사회생활에 적응을 못하고 계속 지금까지도 힘들게 산 친구들이 한 3분의 1 정도 됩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 그 동지들이 가장 안타까워 좀 짠합니다. 네.
제가 수배 생활을 하는데 저를 안 잡아가더라고요. 여유 있게 다니는데 뭐 괜찮은 몸이다 풀렸다 생각했는데, 제가 잠깐 이제 긴장을 풀고 있을 때, 그때 당시에 노동상담소를 제가 하고 있을 때 그때 안 되겠다 싶었던지 저를 연행해 갔었어요. 우호적인 건 아니었지만 그게 저를 꼭 구속시키려고 하는 그런, 제가 3년 전에 있었던 사건이기 때문에 이걸 생각보다 쉽게 불구속 기소를 해서 집행유예로 그때 나왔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그때 6월항쟁 때 호절폐 독재 타달을 외쳐서 저희가 한국 대한민국 민주주의 발전의 어떤 획기적인 전환점을 맞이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게 자주와 통일과 민주에 대한 열망이 모두 함께 담겼던 그때 그 시절의 어떤 함성이 저희들은 지금 현재의 의미로 담자면 역사는 다시 반복된다는 것을 요즘에 와서는 상당히 많이 좀 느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전에 군사독재 시절에 겪었던 그 모든 그 억압과 그 폭정이 다시 새롭게 새로운 방법을 통해서 새로운 독재 정권의 어떤 시작, 독재 정권의 어떤 그 현재 형태들이 나타나는데, 이 60항쟁 우리한테 의미하는 것은 향후 통일과 민주주의에 대한 갈망 그런 것들이 함께 내포돼서 가는 그런 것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게 그 범대중적인 투쟁을 그 자리에서 했던 아주 역사의 그 한복판 현장에서, 비록 목포란 적은 소도시에서 있었지만 현장에서, 그리고 그때 당시에 그분들이 외쳤던 민주화 통일에 대한 그 갈망, 그리고 그 열망들이 함께 저희 사회생활의 모든 원동력이 됐다는 거, 그리고 그때 당시에 만났던 그 모든 그 학생운동과 그 시민사회 역할을 했던 분들하고 맺었던 인간관계가 지금까지 같이 와서 목포 민주화운동 계승사업회라는 중대한 조직 속에서 하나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 좀 자랑스럽게 생각하고요.